혈당 스파이크를 치면은 인슐린이 엄청나게 많이 이제 분비가 갑자기 되면서 그러면서 이제 뭐 점점 더 혈당은 조절 안 되고 살은 더 잘 찌고 이렇게 악순환이 이루어지거든요. 하루라도 빨리 이런 걸 안 먹는 습관을 장착을 하는 것이 큰 노력 없이 평생 슬림한 몸으로 살 수 있는 지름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의사 홍희연입니다. 요즘 날씨가 완전 오락가락한 것 같아요. 이럴 때 이제 감기 걸리기도 굉장히 쉽고 날 풀렸다고 이제 갑자기 운동하고 이러다가 부상도 많이 생기는 계절이거든요. 근데 몸이 건강해야지 운동도 하고 살도 잘 빠지니까 건강이 무조건 최우선인 것 같습니다. 다이어트 하면 막 생각만 해도 숨 막히고 막 짜증나고 그런 분들 많으시죠. 저는 다이어트는 심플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막 이것저것 따지고 고민하고 하면은 지쳐서 못 하거든요. 저는 이제 식단을 하면서 뭐 풀떼기, 닭가슴살 이런 거 먹으라고 하지 않아요. 정상적인 식사를 하면서 양만 적당히 1인분 먹고 하지 말아야 할 대원칙만 심플하게 딱 지키라고 해요.
오늘 목소리가 조금 걸걸하신 것 같은데
제가 감기에 걸렸습니다. 몇 년 만에.
원래 잘 안 걸리시나 봐요.
원래 진짜 한약 먹고 나서 감기 걸린 적이, 원래는 감기 달고 살았었는데 고등학생 때는 대학교 이후로는 한약 먹고 많이 좋아져서 막 한 3년에 한 번? 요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지금 걸려가지고. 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절대 절대 먹지 말아야 할 음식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일단 무조건 첫 번째, 액상과당. 저는 시럽이 조금이라도 들어간 음료는 아예 안 마셔요. 누가 뭐 주면은 일반 차인 줄 알고 그냥 입에 넣었다가 막 뱉은 적도 꽤 많거든요. 일단 입에 들어갔으면 맛없고 이상해도 예의상 삼키는데 액상과당은 거의 혐오증이 있어요. 이거는 근데 과일 주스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100% 과일이라고 하더라도 액상과당은 액상과당입니다. 제가 그 혈당 조절이 나름 잘 되는 편인데 그래도 방어할 수 없는 게 액상과당이더라고요. 제가 거의 막 3개월간 연속 혈당 측정기를 사용하면서 지냈었는데 그중에 먹은 이제 다양한 음식들 중에서 딱 두 번만 이제 삐용삐용 알람이 울렸거든요. 이제 혈당이 200 넘었다고? 그게 이제 한 번은 배달 떡볶이를 진짜 배 터지게 먹었을 때고 나머지 한 번이 그냥 테스트 해본다고 카페에서 액상과당 한 잔 먹었을 때예요. 이게 조절이 잘 되는 사람도 액상과당의 혈당 스파이크를 막을 수는 없으니까 방심하지 말고 액상과당은 절대 no no. 죽을 때까지 액상과당 안 먹고 살아도 삶에 전혀 지장 없으니까 앞으로는 액상과당은 제발 제발 끊어주세요.
이 액상과당이 지금 저희 채널에 처음 올라가는 거긴 한데 다른 영상에서 되게 많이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네.
몸에 좋은 공진단과 액상과당 같이 먹어.
아니지. 물론 이거 나쁜 거래 갖고 얘로 공진단으로.
이게 안 좋은 이유가 뭐 혈당 스파이크 외에 다른 것도 있을까요, 혹시?
그러니까 혈당 스파이크라는 말로 설명이 되는 뒤에 단을 이제 생략을 한 건데, 혈당 스파이크를 치면은 인슐린이 엄청나게 많이 이제 분비가 갑자기 되면서 인슐린 저항성에 문제가 생기고, 그러면은 살이 점점 잘 찌는 몸으로 바뀌고, 그러면서 이제 뭐 점점 더 혈당은 조절 안 되고 살은 더 잘 찌고, 이렇게 악순환이 이루어지거든요.
그러면 원장님은 보통 어떤 음료 드세요?
저는 그냥 커피 정도 마시고, 커피나 차 같은 것들 마시고, 애사비, 요즘에는 애사비 좀 많이 마시고, Apple cider vinegar.
애사비가 뭐예요?
네, 그거는 이제 액상과당 안 들어있으니까 그냥 식초 마시거든요. 그거 먹습니다. 액상과당 절대 안 먹어요.
뭐 몬스터라든가 그런 건 괜찮나요?
근데 그거 약간 좀 논란이 있기는 해요. 혈당을 올리지는 않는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인슐린 수치를 조금 올린다라는 얘기도 있고, 그거는 지금 좀 연구가 아직 진행되고 있는 부분이어서 좀 애매하기는 한데, 뭐 안 먹을 수 있으면 안 먹는 게 좋지만, 일반 몬스터랑 이제 제로 몬스터가 있으면은 당연히 제로 몬스터 먹는 게 훨씬 낫기는 해요. 한 20칼로리 이하 정도면 괜찮거든요. 네, 두 번째는 편의점에서 파는 음식들, 그 중에서도 인스턴트 라면. 제가 정말 액상과당이랑 라면은 세상에서 없어져야 될 음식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나트륨도 나트륨이지만 칼로리 대비해서 우리가 건질 수 있는 영양소가 너무 없어요. 뭘 먹으면은 그게 이제 소화가 되고 우리 몸에 세포를 만드는 데 쓰이고 할 텐데, 내 몸이 라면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생각을 하면은 너무 끔찍하지 않아요? 내가 다이어트 하면서 안 그래도 영양소 섭취가 부족할 수가 있는데 식사량이 적은 그 와중에 그 소중한 식사를 라면으로 때워버리면 얼마나 아까워요. 내가 다른 걸 먹었으면 탄단지 외에도 비타민이나 칼륨, 철분, 뭐 이런 미네랄 이런 걸 채웠을 텐데 그런 게 없는 아주 공허한 음식이라고 생각해요. 슬픈 음식.
원장님은 라면을 안 좋아하시나요?
좋아하고 말고를 떠나서 아예 안 먹어요.
아예 안 드시나요?
네네.
봉지라면도 그렇고.
네네네.
그럼 라멘은 어때요?
라멘은 그나마 이제 뭐 달걀도 들어있고 뭐 차슈도 들어있고 등등 해가지고 국물도 조금 사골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조금 뭐 밸런스가 조금 나을 수도 있기는 한데, 근데 이제 편의점 라면은 먹을 필요가 없다. 네.
편의점 라면에 계란을 넣어서 먹으면 좀 <laughs> 괜찮겠네요?
그럼 좀 낫죠. 넣을 수 있는 거 최대한 많이 넣어서 먹으면 그나마 조금 낫죠.
만약에 뭐 라면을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네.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되긴 하는데 그냥 라면이랑 건면 있잖아요.
네. 아, 건면.
비교를 굳이 하자면 둘 중에 어떤 게 더 나을까요?
그냥 뭐 라면이든 건면이든 그냥 사실 그냥 안 먹는 걸 추천드리기는 하는데, 근데 이제 건면은 어쨌든 안 튀긴 거잖아요. 근데 안 튀겼으면 그만큼 이제 트랜스 지방이나 이런 것들이 훨씬 적기도 하고, 건면까지는 그래도 허용이 가능하긴 한데, 근데 이게 또 이제 건면 먹다 보면은 라면 먹는 거에 익숙해서 또 라면 먹게 되거든요. 그래서 안 먹는 걸로 해버리는 게 저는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좀 가혹하네요, 뭔가.
근데 제가 이게 그렇게 가혹해요? 라면 안 먹어도 아무렇지도 않은데?
저는 라면 좋아하는 사람 입장이라서
<laughs> 근데 라면은 어떤 점이 좋은 건지, 저는 라면 국물은 조금 좋아해요. 라면 국물을 조금 좋아해서 그냥 계란 같은 거 이렇게 풀어가지고 라면 국물에 풀어가지고 이렇게 먹고 있는 연예인들도 가끔 인터뷰도 하고, 그래서 그렇게 먹으면 괜찮지 않을까? 그냥 저도 그냥 햇반 하나에다가 그냥 닭가슴살 하나 이렇게 식사할 때 되게 많거든요? 아니면 김밥 한 줄 이렇게 먹을 때도 되게 많이 있어요. 근데 그렇게 먹는 건 약간 계획적으로 이렇게 좀 채워서 먹는 거잖아요.
왜 세상에 이런 일에서도 안성탕면만 삼시세끼 맨날 먹고 건강하신 노인분도 계시잖아요.
안성탕면에 막 좋은 거 엄청 넣어서 먹은 거 아니에요? 막 한약 넣어서, 한약재 넣어서.
그냥 진짜 딱 결론을 내면은 라면을 먹더라도 영양소 밸런스가 맞게 이것저것 첨가해서 먹거나 아니면 되도록 건면을 먹거나 가장 좋은 거는
네. 네, 건면을 먹으면서 파랑 라면에 넣을 수 있는 걸 최대한 넣어서 먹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세 번째로는 쓸데없이 하나씩 주워 먹는 달콤한 간식, 과일 포함. 공복에 갑자기 달콤한 걸 먹어버리면 안 그래도 이제 흡수가 빨라서 혈당 스파이크를 치는 달콤한 음식이 더 빠르게 흡수를 해버려요. 그렇게 되면 이제 혈당 스파이크 치고 인슐린 막 분비되고, 그러면 빠르게 막 글리코겐이나 지방으로 이제 저장이 되고 인슐린 저항성 생기면서 살 더 잘 찌는 몸이 되고, 그리고 저는 간헐적 단식을 추천을 드리는 편인데 공복 시간이 깨져버려서 간헐적 단식의 효과도 없어져 버리게 되죠. 이렇게 제가 말한 세 가지만 지켜주셔도 쓸데없이 살찌는 거를 많이 막을 수가 있습니다. 누가 오렌지 주스 한 잔 줄 때 이제 아무 생각 없이 마시는 거랑, 아, 저는 물 주세요 하고 물 마시는 거, 이거는 이제 평생에 걸쳐서 작용을 하는 거예요. 하루라도 빨리 이런 걸 안 먹는 습관을 장착을 하는 것이 큰 노력 없이 평생 슬림한 몸으로 살 수 있는 지름길입니다.
마카롱 좋아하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어떨 때 드세요?
이게 공복에 달콤한 걸 하나 띵 먹어버리면은 이게 혈당이 확 이제 올라가고 흡수가 굉장히 빠르게 되고 하니까, 마카롱이 먹고 싶을 때는 진짜 진짜 먹고 싶은 마카롱을 한 3개 이렇게 사가지고 <laughs> 냉동실에 이제 두고 있다가 식사가 끝나고 디저트로 먹어요. 네, 그런데 이제 디저트로 먹고 나면은 이미 이제 위장에 다른 음식들이 들어 있어서 그것들이 먼저 이제 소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혈당 스파이크 치는 거를 좀 방지할 수 있고, 그리고 간헐적 단식에도 문제를 안 일으키고 그렇게 먹습니다.
위장에 쿠션을 깔아두고
네, 위장을 약간 코팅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게 뭐 식이섬유 이런 거 먹고 하면은 약간 이제 흡수가 다 느리게 되거든요. 어쨌든 음식을 먹으면 당연히 식이섬유 같은 것들, 단백질 이런 것들이 포함이 돼 있을 테니까. 근데 걔네들이 위장에 들어가 있으면은 다른 거가 이제 흡수가 늦게 돼요. 네, 그 밖에 누가 봐도 도움이 안 되는 음식은 먹지 말라고 해드려요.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건 내 체중 관리에 도움이 전혀 안 된다. 근데 그거를 좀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한데 잘 모르시겠으면은 이건 좀 배워가셔야 돼요. 예를 들면은 뭐 아이스크림, 뭐 자주 먹는 건 아니니까 제가 top 3에서는 제외를 했는데 아이스크림 성분들 중에서 우리를 건강하게 만드는 게 뭐가 있겠어요. 그리고 떡볶이, 이게 어쩌다 한 번씩은 먹을 수 있겠지만 떡볶이 떡이나 소스나 이걸 먹어서 내가 취할 수 있는 미네랄, 비타민, 단백질 이런 것들이 너무 적습니다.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그렇다고 제가 이제 맛있는 거 다 먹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참고로 피자, 파스타, 햄버거 이런 건 먹어도 괜찮습니다. 만두, 김밥 이런 것도 괜찮아요.
오케이, thank you.
외국에서 주식으로 먹는 것들이나 영양소가 다양하게 포함되어 있는 것들은 적당히 먹으면 괜찮습니다. 오히려 칼로리는 조금 낮을 수 있어도 막 냉면, 멸치국수 이런 거는 영양소가 너무 부족해서 좀 비추천드리고요. 잘 모르겠으면 생각해봐서 내가 올드보이처럼 이 음식만 몇 년 동안 쭉 먹어도 살아있을 것 같은 음식은 드셔도 되고 그렇지 않을 것 같은 음식은 안 드시면 됩니다. 줄이는 것보다 아예 싹 끊는 게 더 쉬운 일들이 있거든요. 먹을까 말까 아니면 얼마나 먹을까 고민하는 게 아니라 아예 이건 절대 안 되는 행위라고 인식을 해버리는 게 내 정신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다이어트에도 좋습니다. 심플하게 먹으세요. 식사 시간에 정상적인 식단으로 식사하시고 누가 봐도 먹으면 안 되는 음식 먹지 마시고 정 먹고 싶으면 그중에서 제일 먹고 싶은 거 마련해 놨다가 식후에 후식으로 조금만 먹고, 체중 관리는 어떤 이벤트를 앞두고 하는 게 아니라 평생 내 건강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큰 틀에서 지켜야 될 것들은 습관화를 해서 몸에 장착을 시켜주세요.
만약에 원장님은 평생 하나만 갇혀서 드셔야 되면은 어떤 메뉴가 좋으세요?
저는 김밥이요.
왜요?
그냥 조금 소화도 좀 괜찮게 되면서 여러 가지 이제 영양소가 다 이렇게 한꺼번에 들어있고, 그리고 제가 그냥 좋아하는 음식이기도 하고 김밥만 평생 먹어도 안 죽을 것 같은데?
근데 사실 김밥이 생각보다 혈당 높이는데 도움이 된다 뭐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혈당 높이는 주범이 된다 뭐 이런 얘기가 있기는 한데 김밥을 꼭꼭 씹어서 천천히 먹으면 돼요.
그럼 어떤 김밥이 좋을까요? 김밥 중에서도?
참치김밥?
생선 들어간 거.
네, 생선 들어간 거. 아니면 사실 아무 메뉴나 선택하게 해주면은 김밥 말고 후토마키.
요즘 단가가 너무
<laughs> 올드보이처럼 먹으려면 후토마키면은 한 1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1년은 <laughs> 너무 짧지 않아요?
<laughs> 1년 너무 짧아요?
올드보이처럼.
그래도 다른 음식보다는 후토마키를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후토마키 근데 생각보다 되게 크잖아요.
네.
몇 개 정도 드세요? 한 번 드시면?
그거에 한 3분의 2 정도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하나에 3분의 1?
아니요, 그러니까 전체 후토마키 쭉 나오는 거에 이제 3분의 2 정도.
아,
후토마키 한 입에 먹어야지 무슨 소리야.
한 입 먹으면 좀 오랑우탄처럼 되지 않나요?
아니 근데 그거 원래 한 입에 먹는 거예요. 원래 한 입에 먹는 거고 이게 또 오랑우탄이 되는 또 귀여움이 있다고. <laughs>
<laughs> 귀여운 거구나.
왜요? 귀여운 모습을 어필하기 좋은 거 아니에요?
네, 여기서 끝나.
<laughs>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말씀드린 3가지 다 지키시면은 정말 정말 좋겠지만 이 중에서 내가 가장 쉽게 시작할 수 있는 한 가지라도 꼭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라면이 진짜 끊기 힘들면 그냥 액상과당부터 끊으면 되고, 아니면은 내가 뭐 쓸데없는 간식 안 먹게 책상 위에 굴러다니는 초콜릿이나 마이쮸나 이런 거 다 갖다 버려보세요. 막상 해보면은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다이어트 꿀팁이 0칼로리.